안녕하세요. 살다홈트 애터미하는 하은엄마 류자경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점심을 먹으면서 사실 오늘 아침에 찍었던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빵을 먹으려고 냉동실에 있던 빵을 해동하기 위해서 오븐에 넣었고, 커피를 마시려고 전기포트에 물을 끓고 있었고, 그리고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닭가슴살, 냉동실에 있던 닭가슴살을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전기를 많은 전력을 써서 그런지 제가 영상 편집을 하고 있던 컴퓨터까지 그냥 끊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인코딩을 하고 있던 중간에 모두 끊겨버려서 <laughs> 다시 인코딩을 하고 있는 중이고, 사실 제가 그 인코딩을 해놓은 것을 이제 세부적으로 편집을 하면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인코딩을 다시 해야 되는 관계로 아직 한 1시간 정도 <laughs> 인코딩을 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더 걸릴지 덜 걸릴지는 저도 아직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점심을 먹으면서 다이어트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핸드폰을 켰고요. 오늘 제가 이제 점심 식사는 아침에는 운동 끝나고 제가 쉐이크를 마셨고요. 점심에는 냉동실에 있던 이렇게 빵이에요. 빵인데 하나는 크림치즈가 들어있는 빵이고, 이것도 양파 크림치즈가 들어있는 빵이에요. 근데 제가 오븐에 구웠더니 이렇게 녹았어요. 이렇게 녹았고, 그리고 요건 이제 견과류가 들어있는 빵이고, 또 하나가 이것도 그냥 일반 평범한 빵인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빵을 고를 때 이름을 보거나 어느 유명한 빵집이어서 거기를 이렇게 막 항상 찾아다니거나 그런 타입은 아니고 그냥 빵을 좋아해요. 빵 자체를 좋아하고 떡을 좋아하고 이래서 좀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섭취하는 편인데, 저는 약간 조리가 된 빵보다는 좀 담백한 빵에다가 뭘 곁들여서 먹는 거를 좋아해요. 이미 조리가 많이 되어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좀 이렇게 풍부한 맛을 느끼는 것보다 좀 단순한 빵에다가 생크림이나 잼이나 이런 것들을 얹어 먹거나 아니면 그냥 그 자체의 고소한 맛으로 계속 씹는 맛, 그냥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너무 달거나 짜거나 맛이 진하면 많이 먹긴 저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먹는 <laughs> 거를 선호할 때는 조리가 되지 않은 그냥 그 상태로 먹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빵 같은 경우는 오븐에 구워서 먹는 걸 좀 좋아해요. 고구마도 찌는 거나 삶는 거보다는 구워서 먹는 거를 좀 좋아하고, 제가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 광파 오븐을 샀는데 그 광파 오븐에 고구마나 이 빵 같은 거를 토스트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오늘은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는 이제 닭가슴살 볼 100g을 같이 먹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얼마 전에 저희 아이 과자집을 만들어 주려고 그 위에 이렇게 생크림, 그 지붕에다가 생크림을 얹으려고 샀던 건데 제가 아이의 과자집을 만드는 걸 실패했어요. 실패를 해서 냉장고에 고이 모셔놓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생각이 나서 아, 이거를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꺼냈고요. 저도 맛은 몰라요. 어떤 맛인지는 잘 모르는데 그냥 이렇게 담백한 빵에다가 곁들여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제 꺼냈고요. 그리고 이 드립커피 한 잔, 이렇게 커피 한 잔 곁들여서 제가 커피를 마시거나 아니면은 점심 때 보이차를 따뜻하게 해서 차처럼 마시는 편이에요. 평상시에 물을 굉장히 많이 먹는 편인데 한 1.5에서 3리터 정도는 꼭 먹는 편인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점심 식사나 좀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는 커피나 아니면은 보이차 같은 거를 같이 곁들여서 자주 먹는 편입니다. 그러면 제가 우선 이 생크림, 이걸 어떻게 먹는 거지? 이렇게 흔드는 건가요? <laughs> 흔들어서, 요렇게. 오, 요렇게 나왔어요, 생크림이. 헉, 굉장히 달아요. 이게 무슨 맛이냐면 브라보콘 맛? 이거 브라보콘 맛인데요? 제가 지금 재료명을 보고 있어요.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에요. <laughs> 이 크림 35%라고 적혀있는 게 뭔지를 모르겠네. 우선 콘시럽, 옥수수 시럽이겠죠? 맞나요? 콘시럽, 설탕, 탈지 우유, 글리세린, 지방산, 에스테르, 천연 바닐라 향, 카라기난? 카라기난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무튼 엄청 맛있습니다. 맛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2 테이블 스푼이거든요. 5g? 이게 몇 g이냐면 이게 184g인데 5g에 칼로리가 15예요. 그러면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지?
한 15개? 15번 먹을 수 있다는 건가? 우선 탄수화물은 안 들어있고, 프로틴, 단백질도 0이고요. 지방만 있어요. 지방만. 콜레스테롤하고. <laughs> 그리고 설탕에서 이제 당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 설탕의 당은 1g 미만이어가지고 표시가 이제 퍼센테이지로 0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어찌됐건 정말 맛있네요. 가끔씩 이렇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고, 영양 성분은 제가 뭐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그냥 맛으로. <laughs> 이마트에서 샀어요. 이마트에서 냉장고에 들어있던 거 산 거고 맛은 정말 맛있어요. 식빵 토스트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중독성 장난 아닌데요? 여기는 크림치즈가 정말 많이 들어있긴 한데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죠? <gasps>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났어요, 이미 밑에는. 제가 시합을 준비할 때는 이렇게 먹지 않고요. 평상시에 그냥 유지어터, 시합을 준비하지 않은 그냥 유지어터 생활일 때는, 그러니까 비시즌이라 그러죠. 제가 뭐 선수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선수분들 시합을 준비하는 분들은 시즌과 비시즌 이렇게 나눠지는데, 저는 시즌은 한 30일 정도 준비를 해요. 한 달 정도 준비를 하는데, 대신에 그 나머지 날을 크게 많이 찌우거나 몸의 변화가 크게 일어나진 않고요. 운동 강도나 양은 조금 줄이긴 하지만 먹는 것도 좀 자유스럽긴 한데 아주 막 달라지게끔까지 몸을 만들어 놓진 않아요. 그래서 비시즌 때는 한 끼는 좀 마음껏 먹고 싶은 거를 먹는데, 제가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laughs> 제가 양이 많은 편은 아니에요. 배가 엄청 커서 진짜 많이 먹을 수 있는 막 먹방 유튜버 그런 분들처럼 전 그런 분들 보면 진짜 놀랐거든요. 어떻게 저렇게 많이 먹나 싶은데 제가 그렇게까지 많이 먹는 타입은 아니어서 그냥 1인분 정도 먹는 것 같아요. 대신에 먹고 싶은 거를 1인분을 조절을 해서 먹는 편이고, 제가 갖고 있는 다이어트 습관 중에 하나가 배가 배 터지게 먹을 때까지 먹지 않는 것. 먹고 싶은 걸 먹되 맛있게 먹되 그냥 배부르지 않는 선에서 멈추는 거를 좀 많이 습관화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뭐 가끔 가다가는 정말 많이 먹을 때도 있어요. 정말 많이 막 이렇게 목에 찬다라는 느낌이 들 때까지 먹을 때도 있는데 그거는 거의 없는 일이고요. 저는 어떤 거를 먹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영양의 균형을 맞춰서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얼마큼 먹느냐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언제 먹느냐, 언제 운동하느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 룰을 지키면서 하니까 크게 몸에서 벗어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먹는 거에 대해서 압박이 전혀 없다, 뭐 강박이 전혀 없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저도 이제 실질적으로 제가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 제가 먹고 싶은 거에 대해서 아주 억압을 하거나 억제를 하거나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단백질도 억지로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제가 이제 항상 섭취하는 그 쉐이크 안에는 계란 한 3개에서 3개 반 정도 분량의 단백질이 이제 들어있는 저는 쉐이크를 아침에 운동 후에 식사로 먹기 때문에 거기에 한번 단백질을 섭취를 하고, 두 번째로는 닭가슴살이나 뭐 고기나 두부, 계란 이런 것들로 해서 일반 식사를 할 때 단백질 섭취를 좀 이렇게 곁들여서 일부러 챙겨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 집 냉동실에는 항상 닭가슴살 한 100g 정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이제 닭가슴살을 항상 구비를 해놓고 그거를 오며 가며 아니면 내진 식사할 때 곁들여서 먹으려고 해서 영양 성분은 그렇게 섭취를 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리고 저녁에 식사를 좀 많이 간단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먹어야 될 때, 가끔가다 뭐 못 참을 때나 아니면 집에서 이제 외식할 때나 아니면 좀 이렇게 과하게 먹어야 될 때는 단백질 위주로 좀 많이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탄수화물 양을 많이 줄이고 단백질 양을 높여서 이제 먹는, 예를 들면은 삼겹살 같은 경우를 저는 이렇게 저녁에 가끔 이제 먹는데 고기만 먹어요. 고기하고 야채 이렇게 해서만 먹으면 그 다음날 밥이랑 곁들여서 먹을 때보다 많이 달라요. 저는 탄수화물에 특히 좀 많이 취약한 편인 것 같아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밤에 많이 먹으면 그 다음날 즉각적으로 붓더라고요. 근데 양을 많이 먹더라도 단백질 위주로 해서 탄수화물량을 거의 제로로 만들어서, 물론 야채도 조금의 소량의 탄수화물은 들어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흡수가 잘 안 되는 식이섬유로 많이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렇게 섭취를 했을 경우에는 그 다음 날이나 그 다음에 여파가 아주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를 저는 제가 실제적으로 느낀 거예요. 그래서 저녁에 먹어야 될 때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섭취를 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을 하면서 먹으니까 먹는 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말을 먹기도 해야 돼서 이게 참 힘드네요. <laughs> 그리고 저는 좀 급하게 먹는 타입은 아닌 것 같고 그 맛 하나하나를 좀 많이 음미하면서 먹는 걸 좋아해요. 저희 신랑은 음식을 먹으면 거의 배 채우는 그 목표로 먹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신중하게 정말 맛있는 거 좋은 거를 이렇게 사서 갖고 오면 그냥 배 채우는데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거예요. 전 거기에 진짜 가끔 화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할 때가 있긴 한데 먹는 걸로 뭐라고 하면 되게 치사한 것 같아서 안 그러려고 노력은 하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빵이 있으면 이 빵을 정말 이렇게 즐기면서 맛있게 천천히 저는 음미하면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저 신랑 그냥 먹어요. 그냥 먹고 씹지도 않고 막 꿀떡 삼키기도 하고 이제 빨리 먹고 이러니까 가끔 저하고 음식, 가끔이 아니라 신랑하고 저하고는 음식 타입이 완전 달라요. 전 라면도 안 좋아하고 치킨, 피자, 햄버거 이런 거를 별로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고 짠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희 신랑은 이제 인스턴트나 <laughs> 라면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어서 사실 음식에 대해서는 저희가 트러블이 잘 없어요. 오히려 서로 간섭을 하지 않아서 싸우지 않는다 그래야 되나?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근데 이렇게 크림이 있는 데다가 또 단 거를 넣는 거보다 그냥 이렇게 담백한 빵에다가 크림만 넣어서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와. 아! 욕심내다가. 또 제가 한 가지 느끼는 거는 단백질을 억지로 챙겨 먹지 않으면 잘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일부러 챙겨 먹어야 돼요. 일부러. 저는 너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으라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탄수화물이더라고요. 고기를 일부러 먹지 않으면 잘 안 먹어서.
몸에서 영양분이 균형이 잡혀 있으면 배고프다는 느낌을 사실 좀 덜 받아요. 근데 뭔가 하나가 부족하거나, 그러니까 한 곳에 너무 치우쳐 있는 식단을 드시잖아요. 그러면 먹을 때 배는 불러요. 배는 부른데 먹고 나서 입이 심심하다라는 느낌이나 아니면 뭔가 계속 먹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영양 균형을 저는 꼭 항상 맞춰서 먹는 편이고, 야채, 과일의 양을 많이 먹진 않고요. 저는 이제 비타민 이제 그 건강기능식품, 영양제로 내 몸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들을 보충하는 것 같아요. 이게 말을 하면서 계속 먹게 되니까 <laughs> 말을 하면서 먹고 먹으면서 말하고 되게 어려운데요. 그냥 나머지 식사는 먹겠습니다. 혹시 이제 제 유튜브가 사실 이렇게 많이 활성화가 돼 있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더 유명한 이제 홈트레이닝 운동 영상들을 많이 보시면서 운동을 하시는데, 혹시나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Q&A 형식으로 한번 이거를 모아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궁금하신 거, 다이어트 하실 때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제 몸매 관리 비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혹시나 궁금하시다면, <laughs> 안 궁금하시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취합을 해서 한번 Q&A 형식으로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맛있게 점심을 먹겠습니다. 이쯤.